리오나, 넌 뭐 아는 거 없어? 귀신 들린 인형에 대해서 말이야.
글쎄, 인간과 비슷한 모습을 지닌 인형에게서 악령이 잘 들러붙는 건 사실이지만 나도 직접 보기 전까지는 확신할 수 없어. 어? 야, 안 뛰고 뭐해?
움직이질 못하겠대. 아무래도 업고 가야겠어.
뭐? 너 그거 진심으로 한 소리야? 그러고도 날 이길 수 있겠어?
어? 선로가 틀어졌네? 태호 형한테 연락해야겠다. 태호 형!
어, 데니.
한국 가는 거 선로가 틀어져 있어요.
알겠어. 알려줘서 고마워, 데니.
하, 저거 봐! 마르쿠스가 아직도 포를 설치하지 않았어.
부탁이야. 오후에 중요한 약속 있어. 줄자라도 빌려줘.
하, 아침에 포에니인 첩자를 쫓을 때도 숨기나 했으면서 너 같은 녀석이 펠릭스 대장님 아들이라니 부끄럽지도 않냐?
그럼 어디 한번 잘해보라고.
걱정 마세요. 세미가 있으니까. 수학 천재거든요. 시간이 없어.
내 이름은 쿤이야.
전 밤이에요.
밤. 근데 그 검은 사물은 어디서 얻었어?
네?
그 무기는 탑의 왕인 자하드가 선택한 공주에게만 주는 보물이야.
진심으로 충고 하나 할게요. 운신 부지처는 연하와 달라요. 이곳에 온 이상 한 사람만은 절대로 건드리면 안 돼요.
누군데? 남계인?
그 영감 말고요. 그분의 애제자이자 남씨 쌍벽 중 한 명인 남잠이요.
남자? 남만기?
맞아요. 우와!
아자! 다음 공 던져주세요.
<laughs> 알았어.
그러니까 그만큼 네 능력을 발휘해봐.
진짜!
100% 맑음 소녀가 엄청 대단하다고 인터넷에서 봤어요.
아, 그래도 정말 괜찮을까요? 이렇게 큰 행사를 저희에게 맡기시고.
그게 우천으로 연계해봤자 계속 비예보만 있잖아요. 마술이든 미신이든 뭐든 간에 한번 해보고 싶은 거죠.